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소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설탕을 섭취하는지 아시나요? 맥도날드에서 아이스티를 만들 때 스윗티는 빨간색 통, 언스윗티는 초록색 통을 사용했습니다. 이 통의 용량이 사 갤런, 그러니까 약 십오 리터 정도 되는데요. 스윗티를 만들 때마다 이 십오 리터 통에 사 파운드, 약 일 점 팔 킬로그램의 설탕이 통째로 들어갔어요. 한마디로 일 갤런, 약 삼 점 칠팔 리터당 일 파운드, 약 사백오십 그램의 설탕이 들어간 거죠. 솔직히 저는 이걸 알고 나서는 스윗티를 마시지 않았어요. 십오 리터에 일 점 팔 킬로그램의 설탕이라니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걸 조금 더 쉽게 풀어보면 오백 밀리리터 컵 기준으로 약 육십 그램의 설탕이 들어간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 우선 맥도날드 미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스윗티의 영양 정보를 찾아봤어요. 스몰 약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당 함량이 약 이십사 그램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계산한 값보다는 조금 적었는데 아마 레시피가 바뀌었거나 제가 기억하는 양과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흔히 파는 홍차 음료를 사와서 성분표를 확인해 봤습니다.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당 함량이 이십오 그램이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품에 당류 삼십 퍼센트 감소라고 표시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과거의 레시피를 찾아봤더니 이천십사 년에는 오백 밀리리터당 사십 그램, 이천십칠 년에는 삼십칠 점 오 그램의 설탕이 들어있었다고 해요. 즉, 예전보다 삼십삼 퍼센트 정도 설탕이 줄어든 거죠. 맥도날드 스위티의 당 함량과 비교해보니 예전 편의점 홍차 음료들과 비슷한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흔히 마시는 홍차 음료에 들어있는 설탕의 양을 직접 계량해봤습니다. 한 티스푼에 약 두 그램의 설탕이 들어가는데 오백 밀리리터 기준 이십오 그램을 계량해보니 티스푼으로 열두에서 열세 번 정도 담아야 하더라고요. 그런데 예전 레시피대로라면 이보다 훨씬 더 많은 설탕이 들어간 셈이죠. 참고로 우리가 흔히 마시는 스포츠 음료도 당 함량이 만만치 않아요. 포카리스웨트 오백 밀리리터에는 당류 삼십일 그램, 게토레이 육백 밀리리터에는 삼십삼 그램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레시피대로라면 스위티 한 잔이 거의 스포츠 음료 한 병 수준의 설탕을 함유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걸 직접 눈으로 보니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리고 지금도 일부 제품들은 이렇게 많은 설탕을 음료 한 잔으로 섭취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도 음료수를 선택할 때 한 번쯤 당 함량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해 가끔은 덜 단 음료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설탕이 문제가 되는 게 단순히 칼로리 때문이 아니래요. 내분비대사 전문가인 로버트 러스티그 박사가 말하길 설탕과 액상과당은 사실상 같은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몸에 똑같이 나쁘고 심지어 독성이 있다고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이 둘은 칼로리나 비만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연구를 통해 그 인과관계도 밝혀졌어요. 그래서 러스티그 박사는 설탕과 액상과당이 독이라고 단언합니다. 특히 과당이 문제인데요. 이게 우리 몸에서 독처럼 작용한대요. 지방간 아시나요? 간에 지방이 끼고 대식세포가 보이고 간 손상과 섬유화의 초기 증상까지 보인대요. 그런데 이런 현상이 왜 생길까요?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이런 간을 보면 무조건 술 때문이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요즘은 다섯 살짜리 어린이도 지방간에 걸려요. 이게 말이 되나요? 걔네가 술을 마셨을 리 없잖아요. 알고 보니 원인이 설탕이었어요. 왜냐면 설탕이 우리 몸에서 술과 똑같이 처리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린애들이 술을 안 마셨는데도 술을 마신 것처럼 간이 망가지는 거예요. 설탕이 간에서 어떻게 처리되는지 볼까요? 간은 설탕을 지방으로 변환해서 브이엘디엘이라는 걸 통해 몸 밖으로 내보내요. 그리고 그게 혈액 검사에서 중성지방 수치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흔히 마시는 음료수 한 병, 약 육백 밀리리터를 마시면 우리 몸에서 설탕 쓰나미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간이 그 많은 설탕을 감당할 수 없어서 지방으로 바꿔버리는데 이 지방이 심장병과 비만을 유발하고 일부는 간에 쌓여서 지방간과 당뇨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설탕이 문제가 되는 건 단순히 칼로리가 높아서가 아니에요. 칼로리 밀도가 높아서, 영양소가 부족해서 같은 말은 겉핥기식 설명일 뿐이에요. 진짜 문제는 설탕 안에 있는 과당과 과량의 포도당이 간을 망가뜨리고 우리 몸의 대사 기능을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독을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먹고 있다는 거예요. 카페에서 파는 달달한 음료들 보세요. 거기에 설탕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알고 드시나요?
Check, check, check one, check two, check, check.
전문가들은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설탕의 문제는 칼로리 때문이라고요? 고당분 음식이 문제인 이유는 칼로리는 높은데 영양소가 적어서라고요? 그런 말로 넘어가려는 건가요? 솔직히 말해서 공부 안 한 거예요? 똑바로 연구한 게 맞나요? 이거 진짜 독이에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 보여드렸고 앞으로도 설명할 겁니다. 우리가 무심코 마시는 그 한 잔이 우리 몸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확실히 아셔야 해요. 이걸 계속 먹으면 우리 몸이 버틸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다이어트도 하지 말고 힘든 운동도 하지 않고 다른 거 하나 안 바꿔도 몸이 달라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정말 간단해요. 그냥 이것만 한번 실천해보세요. 나쁜 음식 끊기입니다. 이 리스트에 있는 음식 중에서 여러분이 몇 가지만 한 달만 끊어보세요. 설탕, 액상과당은 음료, 가공식품 속에 가득 들어있어요. 밀가루, 글루텐은 빵, 라면, 과자 등에 들어있어요. 문제의 기름은 트랜스지방, 가공된 식용유에 들어있습니다. 튀긴 음식도 피하세요. 패스트푸드, 과자, 기름진 요리들 말이죠. 술은 간 건강을 망치는 주범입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생산, 가공, 유통된 식품으로 인스턴트, 가공육 등이 있죠. 개인별 알러지 식품은 몸에 맞지 않는 음식이니 피해주세요. 이 중에서 몇 가지만 줄여도 몸이 확 달라질 거예요. 지방간이 있던 사람들이 체중과 칼로리를 유지한 채로 단 아홉 일간 과당을 끊었더니 이런 변화가 생겼어요. 지방간이 줄어들었고 중성지방과 브이엘디엘 수치가 감소했어요. 인슐린 민감성 및 분비 능력이 개선되었고 대사 증후군이 개선되었어요. 즉, 다른 거 하나 바꾸지 않아도 나쁜 음식 몇 가지만 끊으면 몸이 알아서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결론은 나쁜 음식부터 줄이는 것, 그게 건강의 시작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한 달만 도전해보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